아, 내 꼬치!
민철아, 민철아, 꼬치는 좀 어떠니? 민철아, 꼬치.
아빠, 왜 이 사람들이 다 제 병실에 모여있는 거죠?
모두 네 꼬치가 어떻게 될까봐 불안해서 다들 모였단다. 우리 동네 사람들끼리 비밀이 어딨니? 전공 교수님도 어렵게 모셨단다.
걱정스러운 마음에 게시판에 올렸습니다.
교수님 덕에 민철이도 웃으면서 등교하겠네요. 네가 좋아한다고 했던 순이도 왔단다.
대체 내가 왜 네 꼬치가 까졌는지 안 까졌는지 그딴 것까지 알아야 하니?
너 우리 과였니?
제 인생을 이렇게 멋지게 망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전 이제 까진 꼬치 잡고 한강에 다이빙하러 가보겠습니다.
내가 널 그렇게 가르쳤니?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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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지나가던 똥개가 여긴 어떻게 들어온 거야?
앙, 앙, 꼬치, 꼬치, 꼬치.
진짜 이 씨발 지나가던 똥개까지 알 정도면 그냥 뉴스에 띄우지 그러세요.
뛰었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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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꿈이라고 말해, 이 똥개 새끼야. 너 말할 줄 알잖아. 꿈이잖아.
최민철, 모두들 보고 있는데 그게 무슨 추태니? 너한테 진짜 실망했다.
대체 아저씨는 누구길래 내 병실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박민철이거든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니 지금.
꼬치.
중요한 건 지금 네 꼬치가 아니겠니?
이 개새끼야, 너 일로 와. 오늘.